기존 혈액에서 부인자를 없애는 데 성공했다. 쥐를 통한 실험에서 분명한 효과를 나타냈다. 이제 남은 건 대상에 대한 임상실험이다. 영롱하게 빛나는 투명한 물방울 아름다워. 나쁜 피를 깨끗하게 돌릴 수 있어. 정상으로 어둠에서 벗어나 햇빛 속에 안전하게 따뜻한 혈색의 인간으로 돌아갈 수가 있어. 남은 건 한 가지 단계, 마지막 실험. 숱한 임상실험, 내성으로 인한 기능 저하만 아니라면 모든 걸 정상으로 돌릴 수 있다. K 역시도. 설계는 완벽해. 이 실험은 정확해. 실패할 리는 없어. 혈관 속 퍼지는 느낌은 분명해. 인간으로 돌아가려고 발버둥 친 시간, 내 모든 걸 내 몸을 건 반복됐던 실험들, 아무도 아프거나 죽지 않게 그토록 알고 싶었던 인체의 비밀, 빛나던 꿈들은 아직 날 기다려. 내 피부 안에 내 근육 안에 자기 십이 혈관 끝까지 다시 심장이 뛰도록 어떻게든 다시 피가 흐르도록 하겠어. 돌아갈 수도 그만둘 수도 없어. 다른 길은 없어. 후회할 시간은 없어. 어떤 도구와 어떤 실험과 그 어떤 약이라도 성공하겠어. 후회할 시간은 없어.